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피부 짝꿍 주오르입니다.
좋아.
좋아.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좁쌀 여드름 없애는 게 생각보다 정말 쉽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알려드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좁쌀 케어 루틴과 제품 추천까지 준비해왔으니까요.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laughs> 저 같은 경우엔 좁쌀이 나면 일단 가장 먼저 하는 게 이 데일리 마이크로 폴리언트를 사용해주는데요. 왜냐면 우리 얼굴에 좁쌀이 난다는 것은 피부가 긴급 상태예요 하고 신호를 보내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이유로 피지 구멍이 막혀가지고 피지가 제대로 나오지 못하고 계속 계속 쌓이게 되면 그게 굳어서 좁쌀 여드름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떠한 이유로 피지 구멍이 막히는 걸까요?
문제 내신 거예요?
네.
어, 잠깐만요.
<laughs>
먼지나 노폐물?
먼지랑 노폐물이 원인이 될 수도 있죠. 근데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우리의 피부에 생기는 과도한 각질이 가장 큰 원인이에요.
음,
그래서 저는 이 데일리 마이크로 폴리언트를 사용해서 각질 제거를 먼저 해주는 거예요.
역시 또 그 녀석인가?
네. <laughs> 이게 저같이 민감한 피부에도 자극 없이 순해서 저는 이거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 각질 제거조차 자극적이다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거거든요.
아, 네, 그럴 것 같아요.
그러실 경우에는 애초에 각질이 잘 안 생기게 만들어주는 방법이 있어요.
아, 그런 게 있어요?
네, 각질이 애초에 안 생긴다면 각질 제거를 따로 안 해도 되겠죠.
어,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클렌징 할 때 한 가지만 쓰지.
그치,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당연한 방법인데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쓰는 방법이 있어.
두 개를 쓴다고? 그러니까 두 제품을 번갈아 가면서 쓴다고?
맞아.
어, 그게 뭔데?
바로 약산성 클렌저와 약알칼리성 클렌저를 자신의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는 방법이야.
아, 근데 약산성이랑 약알칼리성의 차이가 뭐예요?
약산성은 씻었을 때 좀 미끄덩한 마무리감이 있고 우리 피부 pH 농도랑 같은 농도여서 이게 피부 자극이 진짜 덜한 편이야. 근데 약알칼리성은 씻었을 때 뽀득뽀득한 마무리감이고 화장의 기름기나 피부의 기름기를 더 잘 제거하는 편이에요. 근데 약산성에 비해 피부 자극이 좀 있는 편이에요.
근데 그 피부 자극이 있다고 하셨는데 피부 자극이 싫어서 각질 제거조차 안 하는 분들이 약산성을 써도 되는 거예요?
약 알칼리성만 맨날 쓰면 문제가 되겠지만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내 피부 상태에 맞춰서 사용하면 자극 없이 각질은 자동적으로 탈락이 되더라고요.
그럼 번갈아 가면서 써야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근데 그 기준을 어떻게 정해야 돼요?
저는 아침에는 약산성 클렌저를 쓰고 저녁에는 약알칼리성 클렌저를 사용해주고 있어요.
어? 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게 쓰냐면 저는 민감한 피부라 일단 약산성이 더 잘 맞거든요. 그래서 약산성을 기본 베이스로 두고 사용하지만 진한 메이크업을 했거나 아니면 오늘따라 막 피지 분비량이 너무 많아서 많다는 느낌이 들거나 할 때에는 약 알칼리성 클렌저를 저녁에 사용해주고 있어요.
그럼 주오르님은 어떤 제품 사용하세요?
저 약산성 클렌저 같은 경우에는 에스벨 거거든요. 이걸 사용하는데 이게 저번 <laughs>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이후로 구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른 제품을 찾아왔어요.
아, 진짜요?
네.
아, 빨리 알려주세요. 아, 안 그래도 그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laughs> 그쵸.
네.
다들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어떻게 구하는지. 바로 이솔의 non-drying 클렌저입니다. 일단 가격은 11,900원으로 부담 없는 가격이고요. 되게 보습감도 좋고 피부가 진정되는 느낌이라 좋더라고요. 그리고 샴푸보다 살짝 묽은 제형이고 옅은 미색의 젤 타입이에요.
음.
피부에 롤링할수록 찰지게 딱 달라붙는 느낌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에스벨 때문에 아쉬워하셨던 분들은 이 제품 사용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럼 약 알칼리성 제품은 어떤 거 쓰세요?
약 알칼리성 클렌저는 폰즈 클리어 스파 클렌징 폼을 사용합니다. 올리브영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어요. 이게 쫀쫀하고 생크림보다는 꾸덕한 정도의 느낌인데 약 알칼리성인데도 불구하고 저자극에 당김 없이 촉촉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같이 민감한 피부가 쓰기에도 좋아서 이거 강추드립니다.
번갈아 가면서 써야 된다는 거는 제가 계속 의식해서 어느 때는 이걸 쓰고 어느 때는 이걸 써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게 귀찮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를 번갈아 가면서 신경 쓰는 게 귀찮으시다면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각질 제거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근데 그러면 번갈아 가면서 사용할 때 주에 몇 회 정도 그렇게 써야 돼요?
저는 한 2, 3일에 한 번.
근데 그 기준이?
평소에 진한 화장을 하셨거나 아니면 피지량이 너무 많다고 느껴졌을 때 자기 피부 상태를 보고 한 번씩 사용해주시면 좋아요. 좁쌀 여드름이 생겼을 때는 방치해두는 것보다는 압출을 해주는 게 더 좋아요.
아, 그래요?
네, 왜냐면 이게 압출을 하지 않고 방치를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각질 제거랑 뭐 수분 보충해주면 알아서 들어간다고 그렇게 그냥 방치해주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러니까요. 저도 그냥 좁쌀 나면은 그걸 굳이 압출해야겠다는 생각은 안 들었던 것 같거든요.
생각은 안 들죠. 들어가면 괜찮거든요.
네.
근데 이게 계속 놔두다 보면은 점점 커지거나 아니면 화농성으로 발전할 수가 있어요. 좁쌀이 여드름의 씨앗 같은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거든요.
아, 그럼 말씀하신 대로 좁쌀이 씨앗처럼 있다가 피어나면 큰 여드름으로 번질 수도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꽃이 빨갛게 피어나는 거죠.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좁쌀이 압출하기가 되게 까다로워요. 그래서 자기가 압출했을 땐 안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건드려서 더 이제 화농성으로 번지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냥 자기가 압출을 하겠다는 생각보다 피부과나 피부관리샵에 가서 전문가한테 압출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진짜 갈 형편도 안 되고, 아, 진짜 집에서 꼭 해야 되는 상황이다 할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떻게 해야 돼요? 저 샵은 못 간단 말이에요.
<laughs> 얻으시는구나. 그러면 일단은 손을 먼저 깨끗하게 씻고 손톱으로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헉!
왜냐면 흉터 남아요.
저 맨날 손톱으로 했는데? 아, 진짜요?
네.
그럼 뭘로 해야 돼요?
그럼 면봉 있죠?
아, 면봉.
네, 면봉으로 이 부위를 알코올 스왑이 있어요. 알코올 스왑으로 한번 닦아준 후에 면봉을 이용해서 압출해주시면 그나마 손톱으로 해주시는 것보다 괜찮을 거예요.
아, 아.
압출을 잘 하셨으면 그 뒤에 관리해주는 것도 중요한데요.
그냥 냅두는 게 아니에요?
네, 압출을 해주게 되면 피부 열도 많이 올라와서 피부가 굉장히 예민한 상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피부 열을 빠르게 식혀주는 게 중요한데 저는 압출 후에는 진정팩으로 모델링 팩을 사용하는데 모델링 팩을 쓰는 이유는 모델링 팩이 팩과 피부 사이를 진공으로 만들어서 유효 성분의 외부 증발을 막는 동시에 더 깊이 흡수되도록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떤 제품을 쓰냐면 이거는 이솔 화장품의 아쿠아 푸딩 모델링 마스크예요.
저번에 소개하셨던 제품 아닌가요?
맞아요. 이게 열을 진짜 빨리 잡아주고 그리고 하고 났을 때 피부 결도 보들보들해지고 좀 뭔가 진정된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 괜찮은 것 같아서 한 번 더 들고 왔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모델링 팩을 대용량으로 구매하시면 꾸준하게 관리해서 사용해주시면 좋은데 이게 아무래도 귀찮으시다 보니까 사용기한 내에 다 쓰지 못하시고 버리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예요, 저.
그렇죠?
아니, <laughs>
많이 봤어요. 많이 버렸죠.
예, 그거 사놓고 딱 첫날에는 열심히 하거든요?
그니까.
그 다음에 해야 되는데 그 과정이 솔직히 그렇게 간단한 건 아니잖아요.
그쵸?
막 이거 섞고 바르고 있고 가만히 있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아, 그래 그냥 내일 하자 미루다 보니까 어느 순간 딱 보면은 유효기간이 <laughs> 지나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버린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많이 봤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일회용으로 나오는 제품을 가져와 봤어요. 올리브영에서도 구매할 수 있고 구하기도 정말 쉽고요. 가격은 3,000원으로 정말 저렴합니다.
어? 어떤 제품인데요?
어떤 제품이냐면 린제이 진정약초 모델링 팩이에요. 이 제품은 보습 성분이 정말 많이 들어있거든요. 규조토, 글루코스, 알진 등 여러 보습 성분이 차가운 성질을 띄어가지고 피부 온도를 낮추는데 큰 도움을 줘요. 그래서 피부 열 자극 케어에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사용 방법은 일단 컵 안에 내장된 컵으로 차가운 물 10컵 정도 부어주시고요. 그리고 스파츌라로 파우더와 물을 잘 섞어줘요. 근데 스파츌라 그 섞는 막대기 있거든요.
스파츌라가 뭐예요? 아, 그 저번에도 사용한 그거.
네, 맞아요. 근데 이때 컵이 작아서 가루가 많이 날려요. 막 이렇게 저으면. 그러니까 조심히 천천히 섞어주시는 게 좋아요.
음. <laughs> 또 이거 또 뭔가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막 하다가 다 날려가지고 바닥에 다 떨어뜨린 적이 있거든요.
그니까요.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이걸 섞은 후에 팩을 골고루 얼굴에 펴 발라준 다음에 15분이 지나면 떼어내시고 기초 제품이나 보습 제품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이것 또한 좀 그렇게 쉽진 않네요.
그쵸? 쉽지 않아요. 이게 다 노력이에요.
네.
그래서 제 남자친구처럼 나는 이런 모델링팩 너무 하기 귀찮다 이러신 분들은 마스크팩이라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마스크팩으로도 모델링 팩만큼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 나으니까 마스크팩이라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아,
그래서 이 마스크팩은 제가 여드름 났을 때 진짜 많이 했던 팩이거든요.
네, 네.
이게 어떤 거냐면 닥터자르트의 더 마스크 워터젯 바이탈 하이드라 솔루션 마스크팩이에요.
<laughs> 이름이 너무 기네요.
<laughs> 그러니까 근데 가격이 좀 있어서 올리브영 세일 때 많이 쟁여두시면 좋고 가격이 6,000원이에요.
얼만데요? 한 장이요?
네.
어우, 좀 꽤 비싸네.
그쵸, 비싸죠. 근데 그만큼 효과가 있고 그리고 히알루론산과 여러 보습 성분이 들어있어서 압출 후에 열감을 내리기 아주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사용감은 쫀쫀한 세럼 같은 느낌이 들고 세안 후에 피부를 토너로 정돈해주고 시트에 필름이 붙어있어요.
네.
그 필름을 제거한 뒤에 잘 붙여준 다음에 15분에서 20분 뒤에 떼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압출 후에 모델링 팩이나 마스크팩으로 열을 내려주는 진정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좁쌀을 안 했을 경우에는 이 과정을 어떻게,
좁쌀을 안 했을 경우가 뭐예요?
아니, 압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압출을 안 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경우에는 각질 제거하시고 팩을 해주시게 되면 수분 충전과 열을 내리는 데 도움이 돼요. 그렇게 되면 좁쌀 여드름에 무조건 도움이 되니까 팩 관리는 꼭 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이제 이렇게 각질도 잘 안 생기는 피부 상태, 각질이 없는 상태, 거기에 압출을 했거나 피부열을 다 내린 상태 하면 이제 좋은 성분을 넣을 수 있는 피부 환경이 만들어진 거예요. 이때 저는 기초 제품들로 수분 공급을 해주고 있어요.
제가 지겹도록 추천하는 라띠어리 토너를 발라주고서 그리고 라띠어리 수분크림을 발라주는데 <laughs> 짜잔! 지겹겠지만 또 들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수분크림을 바를 때 히알루론산 원액 한두 방울 섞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히알루론산은 저번에 말씀하신 그 제품인가요?
네, 맞아요.
<laughs>
아!
거의 삼형제인데요, 삼형제?
네, 맞아요. 삼형제라고 해도 이렇게 하면은 수분감이 배로 늘어나서 피부가 촉촉해지고 피부 열이 확확 내려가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말씀드릴 루틴은 정리하자면 스페셜 케어 루틴은 각질 제거 후 압출한 다음 진정 모델링팩, 그다음에 수분 충전, 수분 충전은 기초 제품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모델링팩이 귀찮으신 분들은 마스크팩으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매일 하는 데일리 케어 루틴은 클렌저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주시고 그 후에 마스크팩으로 피부 열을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기초 제품으로 수분 충전을 빵빵 해주세요. 여기서 각질 제거를 사용하실 분이라면 클렌저를 번갈아서 사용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꿀팁 한 가지만 전해드리고 마무리를 할게요.
어? 꿀팁이요?
네, 지금 뭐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꼭 여드름도 같이 있으신 경우가 많거든요.
제 주변에도 여드름이신 분들 보면은 꼭 속이 안 좋더라고요.
그쵸? 그게 평소 쾌변을 하는 것도 진짜 피부 건강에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치거든요.
아,
그래서 유산균을 잘 챙겨 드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주호로님은 그럼 어떤 거 드시는데요?
저는 이거 진짜 추천드리는 건데 코오롱 봄패밀리 프리미엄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 2000mg이에요. 제가 다른 거 많이 먹어봐도 1일 1 못했거든요. 이런 거 말해도 되나? <laughs> 근데 이걸 먹잖아요?
네.
진짜 하루에 한 번은 화장실 가요.
<laughs> 자랑하세요?
네, 그만큼 좋고 맛도 분유 맛이 나거든요?
네.
전 분유를 좋아하는데 그래서 먹을만 하고 꼭 한번 드셔보세요.
아, 분유.
그리고 판토텐산 영양제를 추천드리거든요.
판토텐산이요?
네, 판토텐산이 비타민 B의 복합체로 속하는 물질이에요. 로아큐탄처럼 피지 조절에도 효과가 있는 성분이고
로아큐탄이라면 그 여드름약 말씀하시는 거죠?
이소티논. 네, 맞아요. 네. 여드름이 생기는 이유는 피지 분비가 많이 되는데 그 피지가 모공 밖으로 다 분출을 못할 때 여드름이 생기거든요. 모공이 막혀서.
아, 네.
그래서 피지 분비 조절을 해주면 좁쌀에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저는 자로우 포뮬라 판토텐산을 추천드려요.
약이에요, 이게?
약은 아니고 그냥 영양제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100% 좋아진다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안 먹는 것보다는 확실히 나아지거든요. 특히 호르몬 많이 분비되는 얼굴에 큰 도움을 주는 비타민이에요. 하지만 이 영양제를 통해 피지량을 조절하려면 4알에서 최대 12알까지 많이 먹어야 돼요.
아, 그렇게 많이 먹어요?
네.
그래도 괜찮은 거예요?
이 성분은 많이 먹어도 괜찮아요. 왜냐면 비타민C처럼 수용성이라 몸에 남은 양은 소변으로 배출이 되거든요.
이렇게 루틴하고 영양제만 먹어도 많이 좋아지는 거예요?
네, 많이 좋아지는데 여기에 좀 더 추가를 하자면 생활 습관을 개선하면 좀 더 좋거든요. 일단은 머리카락 안 닿게 하기. 여기 앞머리 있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여기 뭐 피지량이 많잖아요, 이마에.
네.
근데 머리카락 이렇게 덮고 있으면 피부를 자극하겠죠. 그리고 머리에 기름도 있는데 여기에 또 닿게 되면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보통 앞머리 있으신 분들이 여기 좁쌀이 많이 생겨요. 밖에선 어쩔 수 없잖아요. 하지만 집에 와서는 머리띠나 아니면 이렇게 고정을 하고 넘기고 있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만지지 않기인데, 네, 왜냐면 이게 신경 쓰이다 보면 손으로 갈 때가 있어요.
아, 얼굴이요? 그러니까요, 뭔가 오돌토돌한 그게, 아, 네, 신경 쓰이다 보니까 만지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막 손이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꾸 신경 쓰이잖아요. 네. 그니까. 하지만 안 만지려고 노력을 하고 생각을 다른 곳으로 분산을 시키던가 아니면 손톱을 다 깎아버리세요. 짧게. <laughs> 그리고 음주나 기름진 음식 피하기예요. 왜냐면 음주하게 되면 일단 피부 열이 오르고, 그리고 기름진 음식에는 피지량을 많이 분비시키기 때문에 이거는 뭐 맵고 짜고 기름진 거 이런 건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숙면해주기.
아,
이거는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건데 이게 7시, 8시간을 자야 되는데 이게 점점 줄어들 때마다 1시간에 14%씩 증가를 한다는 거지. 그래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가면 여드름 유발도 저절로 되기 때문에 숙면을 꼭 제 시간에 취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도 여름마다 좁쌀 여드름이 올라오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여름이 온도가 높다 보니까 피부열이 잘 올라서 피지량도 증가하고 그래서 좁쌀이 더 잘 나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럴 땐 평소에 클렌징을 잘 해주시는 것도 중요하고.
그것도 있잖아요.
뭐요?
좁쌀 여드름 없애는 클렌징 방법.
맞아요. <laughs> 클렌징 워터도 써주시고 클렌징이 그만큼 중요해요. 예전에 좁쌀 여드름 났을 때 클렌징 하는 방법을 올린 적이 있어요. 그거 한번 참고해주시고, 여긴가?
아니요?
여긴가?
네.
<laughs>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알려드린 각질 제거, 압출, 수분 공급 루틴을 주 1회 정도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이렇게 하시면 집에서도 쉽게 좁쌀 여드름이 사라지실 거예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피부 짝꿍 주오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